내 마음이 이상하다. 지금 이 순간 이 느낌은 뭘까? 아, 숨이 차오른다. 이 익숙함, 이 따뜻함.
인테리어 현장 실장 진우는 자신이 공사하고 있는 집의 주인이 매일 듣는 라디오 프로그램의 DJ 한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. 한나 역시 고3 시절 버스 정류장에서 만난 후 그리워했던 이름 모를 남자가 진우였다는 것을 알게 되고 둘은 기적 같은 사랑에 빠져듭니다. 그러나 이 둘에게는 시련이 찾아오고 죽음을 앞둔 진우는 한나를 보내려 하지만 한나는 사랑이란 이름으로 진우의 곁을 지킵니다.
한나랑 진우가 서로 바보같이 이제 사랑하는 모습, 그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더 집중적으로 연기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요. 그리고 관객들은 저희 공연을 보고 갔을 때 아, 이런 바보 같은 사랑 진짜로 예수님처럼 그렇게 생각은 못하겠지만 이렇게 무한적으로 바보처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도 있구나.
가장 아름다운 말이면서 가장 오염된 말인 사랑을 표현해낸 바보사랑은 그 본질에 집중했습니다. 하나님이 곧 사랑이시라는 명제를 떠올리며 성육신의 사랑을 재해석해 작품에 녹여내도록 노력했습니다.
세상에 많은 사랑들이 있지만 진짜 사랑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었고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보여주셨던 사랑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. 근데 그 사랑을 좀 정리하자면 이 땅에 오셔서 저희랑 시간을 함께 사신 것이고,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모든 걸 내어주셨고, 이 땅에 오셔가지고 사랑을 표현해 주셨거든요.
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의 어려운 상황이 극에 녹아있어 관객들에게 큰 공감을 이끌어냅니다. 4명의 현실 남녀의 일과 만남 속에 나타나는 다양한 사랑의 형태는 관객들에게 참 사랑의 의미를 생각하게 합니다.
내가 널 섬겨주고 사랑하고 내가 너의 조건이나 내가 너를 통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아프고 지치고 힘들 때 끝까지 내가 옆에 있어줄게 라는 그 메시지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굉장히 아픈 분들, 또 위로가 필요한 분들, 또 희망이 필요한 분들에게 그 마음을 너무 전하고 싶어요.
결국 진정한 사랑은 계산하지 않는 바보스러운 것이지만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내용도 함께 담았습니다.
지금 이 순간 행복을 누리지 못한다면 더 행복한 순간이 없다는 걸. 삶을 사는 모든 시간이 기쁨이고 행복이야. 기적의 시간을 너와.
바보사랑은 오픈런으로 신촌 세븐파이프 홀에서 공연됩니다. CGN투데이 신유선입니다.